우리 글로벌 경영학과 학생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과목에 대한 소개를 할까 합니다. 아, 이제 그 삼 학년 일 학기에 학생들이 수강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아주대학교 경영대에서 처음으로 소개가 되는 과목입니다. 아, 그래서 학생들에게 상당히 관심이 많을 것이라고 예상이 돼서 어, 제가 직접 이번에는 그 마이크를 우리 그 제학임상대학원의 김주희 교수께서 제공을 하셔서 어, 품질 좋은 고성능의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소리가 나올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 여러분 그 이 과목의 제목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마케팅인데 무엇을 가르치는 과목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할 수 있습니까? 뭐 사실 그 과목 자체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엔터테인먼트. 이거를 오락이라고 보통 한국말로는 번역을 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대학교 졸업장입니까? 커다란 부를 손에 넣는 것입니까? 아니면 명예입니까? 혹은 사회적인 지위입니까? 많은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는 우리 잠재의식 속에 제가 금방 이야기한 이런 것들을 갖고 싶은 욕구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엔터테인먼트 마케팅은 여러분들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과 명예와 지위와 대학교 졸업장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궁극적인 목적이 돈을 버시, 돈을 버는 것인가? 아니면은 사회적으로 성공을 해서 남들에게 존중을, 존경을 받거나 우러름을 받는 것인가? 그 여러 가지 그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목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가장, 가장 우리 세상에서 중요한 것은 재미있게 사는 것이다. 즐겁게 사는 것이다. 그것보다 더 훌륭한 가치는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어, 과거에 종유일치라는 개념까지도 일부 학자가 이야기했습니다. 종교를 믿는 것도 재미 때문에 믿는 것이다. 하나님을, 부처님을, 그리고 마호메트를 믿는 것도 재미있기 때문에 신봉하게 된다는 이야기죠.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공부를 억지로 하는 사람도 있고 할 수 없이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재미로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공부를 재미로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도 재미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주위에 공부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글을 좀 썼는데요. 어, 이천일 년도 미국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서 테러 사건이 발생을 해서 수천 명의 미국인이 사망했죠. 그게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입니다. 어, 그 참혹한 상황에서 당시 죽음을 앞둔 남자가 아내에게 마지막으로 전화를 겁니다. 거기에 남긴 메시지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인생을 즐겁게 살아야 해. 그 긴박한 순간에 건물이 화염에 휩싸이고 연기 때문에 질식해가는 상황 속에서 남편이 부인에게 했던 말은 남은 삶을 내가 없더라도 즐겁게 살아줘. 살아있는 동안은 즐겁게 살아야 한다고 그런 내용의 마지막 녹음을 남겼습니다. 어, 그 마지막 몇 초 남지 않은 그 시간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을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 동양의 성인, 세계 사 대 성인의 한 사람으로 추앙받고 있는 공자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을 이기지 못한다. 좋아하는 사람은 마지막으로 즐기는 자를 이기지 못한다고 이야기해서 어, 즐기는 것의 중요성, 재밌게 사는 것의 중요성, 어떤 일을 하더라도 재밌게 하는 것이 얼마나 어, 중요한가를 역설을 했습니다.
어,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보다 남을 위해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그 많은 선인들을 통해서 증명이 됐습니다. 남을 위해서 살 뿐만 아니라 남을 즐겁게 하는 것은 더 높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해인사에 가면은 어, 그 암자에 이런 글이 써 있습니다. 남을 즐겁게 하세요. 남을 즐겁게 하면 천국의 문이 열립니다. 아, 수십 년 동안 산속에서 어렵게 수련을 일생 동안에 자신의 도를 닦고 마음을 깨끗이 했던 고승이 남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가면은 해인사 어, 암자에 그 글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서론이 조금 어, 길긴 했는데 에, 요즘 시대에는 역시 시대 정신이라는 게 있잖아요. 헤겔이 이야기했나요? 시대 정신이 무엇이냐? 그 시대 정신은 그 시대와 사회와 역사적인 context에 따라서 다르, 다릅니다. 한국의 시대 정신 천구백육십 년대 산업화로 빈곤에서 탈출하던 시대의 시대 정신과 세계 탑 텐 무역 국가가 된 현재 시대 정신은 완전히 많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한국의 시대 정신은 무엇입니까? 학자에 따라서, 또 어느 산업에 있느냐에 따라서, 또 본인의 입장에 따라서 시대 정신에 대한 해석과 표현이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휴대폰이 요즘 시대의 제일 스크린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모두 동의하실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스나, 스마트폰을 가진 사람들은 휴대폰을 통해서 정보를 접하고 오락물을 보고 그리고 카카오톡과 같은 메신저, 소통을 하게 됩니다. 이 휴대폰의 등장이 재미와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시대 정신으로 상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휴대폰 없이 하루 생활이 즐겁습니까? 제가 그 핀란드에서 온 어느 어, 유럽 유학생을 한번 제가 만났는데 처음에 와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남녀가 데이트를 해도 말을 하지 않고 전화기 스마트폰만 바라보고 있느냐고.
좀 이상한 한국 사람들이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데이트를 하면서도 스마트폰으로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본인이 궁금한 정보를 검색하고 또 보고 싶은 영상 콘텐츠를 봐야 하는 그런 시대라는 것을 여러분 다 인정하지 않습니까? 이 산업적으로 보면은 이 콘텐츠 산업은 반도체 산업의 여섯 배 규모, 그리고 휴대폰 산업의 다섯 배를 넘는 거대한 글로벌 경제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콘텐츠 산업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과거의 이 차 산업, 그리고 서비스 산업, 물론 콘텐츠도 서비스 산업에 속하죠. 그러나 아무래도 이것은 그런 전통적인 서비스 산업하고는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이런 그 돈의 흐름, 또 산업의 흐름의 변화에 우리는 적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티에스라는 그룹이 순식간에 세계 음악 시장을 장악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대경제연구소, 한국에 있는 그 경제연구소에서 이야기하기를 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어, 비티에스를 만들어낸, 길러낸 어, 프로덕션이죠. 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가치를 순식간에 이조 원으로, 이조 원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이 가치는 앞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특히 콘텐츠 산업은 확장성이 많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어, merchandising, 그 기념품 사업이라든지 또 어, 음반뿐만 아니라 공연 산업이라든지 또 의류라든지 licensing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확장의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더 많은 부가가치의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어느덧 한국이 세계적으로 콘텐츠 강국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것도 참 신기합니다. 불과 한 이십 년 전, 그러니까 천구백, 어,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영화 산업을 개방한다고 해서 국내 영화인들이 데모를 하고, 어, 많은 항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과거에 방송사에 근무했던 기자로서 다른 거는 몰라도 영화를 찍어내는 기술은 한국인은 빨리 할리우드를 쫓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카메라 워크의 기술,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를 써낼 수 있는 시나리오, 어, 시나리오 창작 능력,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 연기할 수 있는 그런 끼라고 그럴까요? 이런 거는 제가 볼 때 한국 사람들은 세계 정상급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 비티에스라든지 이런 그 여러 사람이 그룹을 이루어서 노래를 하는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에서 먼저 시작이 됐습니다. 그때 사실 한국은 일본 연예 계획 기획사의 어, 스타 그리고 인기 가수 그리고 그룹을 만들어내는 것을 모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일본보다도 이천 년 넘어서면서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그룹들이 더 두각을 나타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과목을 통해서 저는 그 한국인들이 역사적으로 과거 삼국시대부터 한국 사람들이 어떤 연예적인 엔터테인먼트적인 성격과 기질을 가졌는가, 거기에 적합한 그런 디엔에이를 가졌는가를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이 과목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인류학적으로, 인류학적 그리고 인문학적인 면에서 사람들은 놀아야 창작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또 이야기할 것입니다. 호모 루덴스라는 개념이 사람은 논다는 겁니다. 놀아야 사람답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일하는 것은 사실은 그 자본주의 사회가 사람을 노동과 생산의 대상으로, 생산의 수단으로 보기 시작한 것이고, 더 나아가서 소비의 대상으로 보게 됐다고 분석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자본주의는, 물론 요즘의 자본주의는 상생, 그리고 society, societal marketing, 어, 사회에 기여하는 면을 강조하는 수정된 자본주의적인 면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초반기에는, 초반기의 자본주의는 돈을 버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선으로 강조했던, 부의 축적을 중시했던 그런, 어, 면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 초기 유럽에서는 나이가 뭐 미성년자, 열 살도 안 된 아이들을 독성이 있는 화학공장에서 일을 하게 하는, 그 당시에는 노동법도 없고 그 여러 가지 노동조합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그것이 에, 징역을 간다든지 감옥에 들어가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하다가 어린 나이에 목숨을 잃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점차 시간이 지나가면서 개선되고 또 시민들의 의식을 통해서 어, 노동, 노동자들에게도 권리를 인정하고 인권을 인정하는 것으로 현재의 모습으로 변화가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 그 여러 가지 그 엔터테인먼트, 오락에 대한 한국 그리고 유럽 또 세계적인 인문학적인 고찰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어, 스토리라든지 생각, 결국은 엔터테인먼트의 시작은 아이디어, 또 좀 더 확장하면은 스토리가 좋아야 그것을 영상으로 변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글 쓰는 능력, 그리고 생각을 좋은 스토리로 전환하는 그런 요령을, 또 그런 어, 방법을 여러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의 가치가 얼마나 막대한 것인가는 우리가 사례 연구를 통해서 학생들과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얼마나 광범위한 것인지도 이 수업을 통해서 연구해 보겠습니다. 게임 산업, 영화, 텔레비전, 그리고 음악, 그건 당연한 거죠. 거기 더 나아가서 공연 산업, 그리고 스포츠, 프로 스포츠 역시 막대한, 전 세계 자동차 산업보다 스포츠가 더 규모가 큽니다. 뭐 이 외에 여러분 그 올림픽을 유치하는 것도 그러한 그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에서 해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콘텐츠를 그러면 어떻게 제작을 할 것인가? 특히 요즘은 구글링의 시대가 아니고 유튜빙의 시대라는 말이 유행되고 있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 어린 학생들이, 초등학생이라든지 에, 젊은 어린 학생들은 이제 구글을 통해서 단어를 검색하기보다는 유튜브의 영상을 통해서 지식을 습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상황은 이 엔터테인먼트 오락 산업, 특히 영상 산업, 영상은 어떻게 보면 종합 예술이라고 할 수 있죠. 오디오, 비디오, 그 다음에 조명, 그 다음에 테크놀로지, 녹음이라든지 카메라, 이런 것들이 종합돼 있고 그 안에 스토리까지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종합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그 엔터테인먼트 오락 상품의 제작, 또 영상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이 영상은 어 제가 방금 전에도 구글링보다는 유튜빙을 학생들이, 어린 학생들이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과거에 세상을 인식하는 틀은 처음에는 문사철, 어, 문학이라든지 역사라든지 철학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글을 통해서 이 세상을 인식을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 시대는, 요즘 시대는 이제 완전히 영상을 통해서 세상을 인식하는 시대다. 그래서 인식의 틀이 바뀌었다고 우리는 선언을 합니다. 원래 말을 가지고 무엇을 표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연에 있는 현상을, 바다의 어떤 모습을 여러분 말로 전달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은 어떤 학자의 말에 의하면 태평양이라는 곳을 조금 작은, 작은 그릇에 물같이 비교하는 거라는 거죠. 그만큼 비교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영상은 그것보다는 쉬운 거예요. 태평양을 말로 옮기려면 그 어떻게 그걸 함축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정확하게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준다면 비록 색깔의 왜곡이 있더라도 또 앵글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더라도 글로 전달하는 것보다는 좀 더 사실성 있고 그리고 어, 좀 더 정확하게 실상 있게 전달을 한다는 그런 주장인 것입니다. 아, 이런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중요성, 어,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제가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러나 마지막에는 이런 콘텐츠를 이익으로 전환할 수 없다면, 또 시청자들에게 효과적으로 전, 전달하고 유통할 수 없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마케팅 관점에서 콘텐츠 산업을 여러분께 설명할 예정입니다. 아, 요즘 뭐 미국 같은 경우에 프로스포츠 중계권의 가격이 몇 조 원, 일 년에 몇 조, 조, 조 단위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어, 텔레비전 프로그램 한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 제작비가 천만 달러를 넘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들은 이런 그 오락 콘텐츠 제작, 유통, 그리고 최종 소비자까지 어떻게 효율적으로 전달할 것인가, 그리고 그 부가가치를 높일 것인가는 매우 중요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할리우드에서 어 제가 만났던 그 변호사 한 사람은 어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이 쉬운가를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여기서 나오는 것이 이제 결국은 뭐 로이 로일리라는 변호사였던 것으로 제 이름을 기억을 하는데, 에, relationship 마케팅, 그 사람들과의 대인관계 유지 이런 것들이 할리우드 산업에서 얼마나 중요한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현실에서 벌어지는 것도 여러 학생들에게 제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본다면 제가 이야기한 대로 어, 엔터테인먼트 기업 사례, 아까 이야기한 그런 그 각 분야의 종합적인 사례뿐만 아니라 이론적인 연구뿐만 아니라 Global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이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도 케이스 스터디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월트 디즈니, 지금 미국에서 미디어 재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월트 디즈니 케이스를 심층 있게 심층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대해서도 우리 수업 시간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제가 아는 분을 직접 수업 시간에 초청을 해서 이 기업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어떤 발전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직접 들어볼 수 있는 기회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사람 산업입니다. 스타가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 영화 산업 그리고 텔레비전 그리고 연예 산업의 핵심은 스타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오락 산업에서 인재론, 사람을 찾는 능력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론도 당연히 다뤄야 되겠죠. 그 여러분들에게 하여튼 그 이 수업 시간을 통해서 엔터테인먼트의 중요성, 그냥 소비하는 소비자로서 좋은 음악을 듣고 재밌는 영화를 보고 드라마를 보고 끝나는 수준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좀 더 생산자 입장에서, 유통하는 사람 입장에서, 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리고 부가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의 입장에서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팟캐스트를 하는 사람들, 어, 혼자 나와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은 뭐 거의 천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텔레비전 휴대폰 앞에서 이야기하면서 천만의 구독자, 어떤 사람은 백만. 이것이 콘텐츠 산업의 힘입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 이 과목을 통해서 한번 어, 산업적인 면뿐만 아니라 인간은 과연 무엇에 의해서 기본적으로 동기부여를 받는가, 아, 어떻게 motivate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동을 주는 것은 우리 인간에게 가장 높은 수준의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사람은 그야말로 굉장히 드뭅니다. 그리고 감동을 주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감동도 알고 보면, 감동도 알고 보면 재미의, 재미의 최고 수준의 재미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동과 재미를 같은 레벨에 놓는다는 것은 사실은 좀 어불성설처럼 들리기는 합니다. 그러나 재미의 최고의 수준, 이 세상을 사는 가장 즐거운 포인트는 아마 감동이 아닐까. 그래서 영화라든지 드라마에 감동이 흔한 주제로 나온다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학자에 따라서 또 보는 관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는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과목을 통해서 우리는 남에게 감동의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어떨까요? 서로에게, 타인에게, 주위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국가에게, 그리고 인류에게, 전 세계에 감동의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우리들. 아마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세계적인 리더의 국가, 또 세계적인 리더 국가의 시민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Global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이것은 우리 한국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Global 엔터테인먼트 마케팅은 전 세계를 생각을 하고 전 세계가 우리의 이웃이고 우리 전 세계 시민을 즐겁게 한다. 그것은 돈보다는 훨씬 고차원의 높은 차원의 이야기라는 것을 여러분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열한 시를 훨씬 넘은 시간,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월이 되어서 봄이 되면 아름다운 자연의 생동감과 함께 수업 시간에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마케팅을 과목을 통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谢谢.